어, 저 벤투 이제 저 어, 이번에 명단이 뽑혔죠. 그래서 어떤 선수들이 있고 어, 우리가 또 대한민국 축구가 좀 발전을 하려면 국대 경기를 또 봐, 봐야 되고, 벌써 뭐 우루과이 경기도 어, 매진까지는 아닌데 완전히 뭐 지금 뭐 인터파크나 이런 데서 난리가 났다고 들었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에 대해서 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월 A매치 이번에 명단 어떤 나라랑 경기를 하냐면 우루과이 그리고 파나마랑 경기를 합니다. 우루과이에는 수아레즈, 그 다음에 뭐 토레이라 아스날 뛰는 뭐 이런 선수들이 있는데 개사기팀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정말 저 전통 강호팀이고, 예, 바로 좀 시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라고? 육 분 만에 매진됐다고? 진짜로? 와, 아니 근데 진짜 대한민국 축구가 이 정도로 발전이 되고 있단 말이야. 국대축구 장난 아니야. 그 중심에 내가 봤을 때는 이승우 이런 선수들이야, 진짜로. 야, 그때 그 내가 들었는데 국대 경기장 가니까 이승우 여성 팬들 엄청 많아, 진짜로. 그러니까 나도, 나도 만약에 내가 조금만 잘생겼으면 그 축구 여성 팬들이 다 내 팬이 됐을 텐데 정말 아쉬워요, 진짜로. 만약에 내가, 만약에 내가 라디오스타 나와가지고 존나 잘생겨가지고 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일단은 뭐 저는 엠비씨 디지털 해설 하고 있고 그러면 아, 아, 이렇게 될 수 있었는데 어, 역시 또 어, 제가 또 지읒같이 생겼기 때문에 그건 좀 아쉽고 그건 좀 아쉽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시월 A매치 대표팀 명단 골키퍼 김승규, 김진현. 아! <laughs> 아우, 눈부셔버립니다. 예, 자, 말하지 않아도 아는 사람 비천우, 어, 비천우고요. 자, 그 다음에 김영권, 정승현. 네? 자, 여기서 이제 제가 솔직히 좀 말씀드릴게요. 어, 그렇습니다. 디스가 아니라 정당한 비판입니다. 자, 이런 비판은 각종 방송국의 해설위원 및 기자들도 하는 거예요. 제가 한다고 괜히 뭐 니, 니가 뭐냐 하는데 저도 엠비씨 디지털 해설위원입니다. 저도 축구 항상 공부하고 있고 축알못이긴 하지만, 자, 저는 이런 의문점을 더 뽑히고, 뽑고 싶어요. 왜 뽑혔을까가 아니라 왜 또 뽑았나? 계속 실수함에도 불구하고. 이거는 벤, 벤투 감독이 뭐 내가 봤을 때 아마추어다, 이거 프로야. 그냥 내가 봤을 때는 야, 진짜 나는 한번 지켜보자 진짜로. 어? 그래, 프로야, 내가 봤을 때는 진짜로. 어, 나는 왜냐면 이 정도까지 실수하는데 뽑으면 이유가 있다고 생각을 해, 진짜로. 뭐 연대 라인이다 이런 말 같지도 않은 얘기는 하지 마시고, 축협이다 이런 거는 그런 거는 이제 진짜 이 축알못들이 하는 루머예요, 루머. 그건 그런 건 하지 마시고, 장현수를 쉴드 치자는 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 쉴드가 될 수 있는데 저는 한번 봤으면 좋겠어, 진짜로. 근데 언제까지 지켜보나 국민들의 마음도 알아. 국민들의 마음도 알아. 어, 그리고 나도 솔직히 말하면 눈치 보면서 얘기하는 것도 솔직히 좀 있어. 왜냐면 내가 여기서 장현수 까는데 장현수가 형님이 각성하잖아. 그럼 어떻게 되냐면 나중에 얘들 나한테 와가지고 비전수 왜 꼈었냐 이 새끼 진짜, 이 새끼가 결국 장현수 같이 만들었네. 야, 이, 야, 이, 나 장현수 형님 옛날에 쉴드 오지게 치고 욕까지 먹으면서 장현수 써 여러분들한테 욕한 게 아니라 저한테 알지도 못하고 욕하는 애들한테 말한 겁니다. 진짜로. 어. 자, 그리고 김민재, 어, 최고 선수죠. 자, 그리고 이용. 그 다음에 저는 뽑힐 줄 알았습니다. 저는 제가 이번에 엠비씨 스포츠 플러스에서 피파 온라인을 가지고 어, K리그 올스타전을 했어요. 저는 그리고 이 선수를 직접 가서 봤어요. 직관 가서 봤는데 박지수 선수 정말 잘합니다. 인정하겠습니다. 진짜로 난 뽑힐 줄 알았어. 근데 난 이렇게 빨리 뽑힐 줄 몰랐고 그 정도까지 예측을 못하고, 김문환, 예, K리그 투 김문환, 그 다음에 수원삼성의 홍철, 그 다음에 박주호, 이번에 새로 승선을 했습니다. 박주호 선수 같은 경우는 수비형 미드필더도 가능하며 그 다음에 왼쪽 풀백도 가능한 선수죠. 자, 엠에프에 어, 이제는 어, 아산에서 이적, 어, 이제 전역을 하고 어, 조기 전역을 하고 온 대전시티 황인범, 그 다음에 뉴캐슬 유나이티드의 지금 무릎이 물이 차서 한 경기만 뛰어도 어, 두, 어, 이틀은 쉬어야 되는 무릎의 상태가 좋지 않은, 하지만 대한민국 최고의 패스 마스터 기성용, 그 다음에 어, 정우영, 알사드가 이거 buyout 월드컵 끝나자마자 buyout 때려서 영입했죠. 알사드의 정우영, 그 다음 아우크스부르크의 얼마 전에 통화했던 구자철 형님, 그 다음에 알두하일의 어, 중동 메시 남태희, 그 다음 포항스틸러스 이번에 또 아시안게임이 좋은 활약 보여줬었죠. 중, 이제 중원, 중앙 미드필더 이진현, 그 다음에 헬라스 베로나의 이승우, 제가 또 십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홀슈타인킬에서 잘하고 있는 이재성, 그 다음 손흥민, 그 다음에 인천유나이티드 문선민, 제가 또 카톡 드렸습니다. 축하드린다고. 더 열심히 한다고 하시는데 이번에 우루과이전에 골 넣어서 관제탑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황희찬, 그리고 다시 돌아왔다! 바라고 바라던 우리가 월드컵 때 또 계속 말했던 석현준, 그 다음에 감바 오사카에서 계속 골 넣고 계속 어시스트하고 황의조 이렇게 있습니다. 네, 이렇게 지금 있는데 어, 저는 이번 A매치를 보면서 벤투 감독이 어, 정말 잘 뽑았다고 생각을 해요. 진짜로. 물론 장현수의 이런 논란도 조금 있긴 한데 논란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뽑는, 뽑는데 이유가 있다 생각해. 왜냐하면 나는 솔직히 추, 추갈못이야. 모르는 사람. 근데 감독이 계속 뽑아. 그럼 이유가 있는 거야 사실. 한번 믿고 맡겨보고. 근데 이제 정 안 되면 그건 감독이 나중에 쳐내겠죠. 정 안 되면. 그건 감독한테 한번 믿고 맡겨보고. 자, 저는 이번에 왜 잘 뽑았냐면 벤투 감독이 저번에 그 일기 명단에서 명단을 소집했을 때 어떻게 소집했냐면 막 지동원, 남태희, A매치 경력이 많은 선수들로 선발을 했단 말이야. 이 말은 뭐냐면 일단 안전하게 간다는 거야. 안전하게 가서, 왜냐면 한국이 맨 처음에 벤투 감독이 명단을 뽑아서 첫 경기에서 져버렸어, 데뷔 전에. 그러면 진짜 네티즌은 어떻게 해?
결국 제이의 슈틸리케였구만. 어쩐지. 어휴, 안 봐도 뻔하다. 카타르 월드컵. 강인이나 먼저 뽑아라. 이러면서 존나 뭐 저 비아냥대면서 마치 지들이 축구 감독인 척하면서 존나 이제 네이버에서 오지게 비꼰단 말이에요. 예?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이번에는 새로운 인물들도 과감하게 뽑았으며, 그 다음에 이제 저 국민들의 반영도 했는데 반영도 이제 잘했기 때문에 저는 이 이기 명단이 정말 저 우루과이나 파나마를 상대로 어 최고의 전력이라고 좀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 그리고 내가 봤을 때는 뭐냐면 저 너무 새로운 선수 많이 뽑아도 쉽지 않아. A매치의 경험이란 게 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그, 그거는 이제 자기가 계속 이렇게 선발하면서 눈여겨봐서 아시안컵 때 빵 터트리겠죠, 자기가. 일단 저는 이제 괜찮다 생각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좀 아쉬운 게 어 물론 이제 감독이 뽑는 거지만 김진야, 아 조금 아쉽습니다. 김진야. 예. 왜냐하면 왼쪽 풀백 뭐 박주호 형님도 계시고 하는데 박주호 형님 뽑혔다는 게 기분 나쁘다는 게 아니라 이제는 조금씩 이제 세대 교체를 해야 될 때예요. 그러면 사실 이제 아시안컵을 앞두고 사실 물론 이제 약간 노장들도 많이 들어가고 해야 되지만, 예, 그리고 최영준 형님도 조금 아쉽고, 예. 그래서 이제 제가 봤을 때는 좀 이런 김진야 선수가 아직 뭐 인천에서 보여준 게 벤투 감독이 말이 어, 안 들었을 수도 있는데, 어, 좀 개인적으로는 좀 이렇게 뭐 그러니까 지금 계속 뭐 어떻게 기성용, 정우영 이렇게 가는데 새로운 중원들도 좀 많이 수-, 좀 이렇게 집어넣어서 좀 테스트를 좀 해보는 게 좋다고 생각하는데 개인적으로 좀, 어, 좀 아쉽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예, 어차피 근데 이거 감독 생각이니까. 음. 자, 박지수 진짜 개 잘합니다. 보세요. 빌드업 싸보집니다. 잘하시더라고. 긴장만 안 하면 좋을 것 같고. 저 일단 새로운 멤버예요, 새로운 멤버. 근데 바로 선발은 안 나올 거야. 바로 선발은 안 나올 거고 아마 파나마전에서 교체 투입이나 아니면 바로 선발 나올 수도 있죠. 그래서 이제 제가 봤을 때 이 두 선수에게 K리그의 희망, 이렇게 K리그의 새로운 얼굴들이 뽑혀야 K리그가 유기적으로 돌아갑니다. 다른 선수들도 어? 나도 될 수 있으려나? 이런 마음가짐. 그래서 외국인 감독이 새로 왔을 때 K리그도 부흥하고 뭔가 축구 다른 선수들도 열심히 할 수 있는 계기를 만드는 게 바로 새로운 감독의 위력 같습니다. 진짜로. 특히 외국인 감독. 예. 자, 자, 그 다음에 석현준과 박주호의 발탁. 자, 석현준 선수는 어, 예전에 이런 일화가 있습니다. 자기가 직접 아약스 찾아가서 예전에 토트넘 감독 이영표를 영입했던 마틴 욜 감독 앞에 찾아가서 저를 테스트 한번 해달라고 해더라고. 저 여기 뛰고 싶다고. 그렇게 해가지고 그 저 주차장 앞에서 말이 돼가지고 마틴 욜이 테스트를 했어요. 그래서 아약스에 들어갔어요. 예. 그러게요. 제가 여기 아약스 문신까지 한 걸로 그렇게까지 알고 있는데, 어, 정말 대단한 선수고, 여기 다리에 철심을 심었는데도 끝까지 물론 중동 한번 갔었지만 유럽 진출을 포기하지 않고 어, 계속 이제 뭔가 저니맨처럼 돌아다니긴 하지만 어, 우리나라의 장신인데 좀 뭔가 괜히 성라탄이라는 별명이 있는 게 아니야. 즐라탄이 키가 큰데 발재간이 좋은 것처럼 이 선수도 마찬가지예요. 키가 큰데 발재간이 있단 말이야. 우리나라에 이런 공격수는 많이 필요합니다. 황의조 같은 정말 턴이 좋고 어, 슈팅이 좋은 공격수도 있다면 석현준 같은 공격수가 있어야 두 명이서, 어차피 벤투는 거의 원톱으로 활용하기 때문에 두 명이서 이제 물론 이제 투톱으로 바뀔 수 있겠지만 두 명이서 시너지 효과를 보여주고 이 경쟁을 해야 좋은 이제 한국 축구의 발전이 있기 때문에 저는 충분히 좋은 어, 좋은 자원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좋습니다. 음. 자, 이거 수비하는 거 보세요, 여기서. 야, 이거 수비하는 거 봐봐. 박, 박지수 선수 수비하는 거 봐봐. 몸 날리는 거. 짜스! 어, 요런 거 보여줘야 된단 말이야, 태클을. 자, 박지수 좋습니다. 넘겨보고요. 자, 이진현. 자, 이거가 이제 중거리 슛이죠. 이게 중거리 슛. 야, 기가 막혀. 이게 들어가지 않았는데 중거리 슛이죠. 이진현 이번에 아시안 게임 때 한일전 결승전. 예, 감스 삼십일만 명 좀 자랑 좀 해봤고. 자, 삼십일만 명 아니었나? 이십몇만 명이었나? 삼십일만 명 맞았죠? 음. 자, 벤투 감독이 이번에 A매치 명단을 발표하면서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예, 제가 한번 좀 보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구월 소집과 비교해 멤버의 변화가 크지 않다. 팀은 항상 열려있고 새로운 선수들이 들어올 수 있다. 다만 기본적인 것들을 갖추고 있어야 정체성을 갖고 팀을 만들 수 있다. 지난 소집은 어느 정도 만족스러웠다. 대표팀은 훈련할 시간이 많지 않기 때문에 토대가 매우 중요하다. 토대가 있어야 새로운 선수를 뽑아 팀을 만들 수 있다. 이런 말을 했는데 당연한 거야. 진짜로. 항상 컨텐츠도 똑같아. 아프리카 방송을 하더라도 일주일 내내 내가 색다른 거 하면은 시청자 안 나오죠. 위닝같이 안전한 컨텐츠도 하고 중계모기처럼 중계 안전한 컨텐츠를 가져가면서 일주일에 한 번쯤은 새로운 컨텐츠 가져가고, 물론 저는 그렇게 안 하고 있습니다만 똑같아요. 인생이란 게. 어, 인생이란 게 안전함을 추구하면서 새로운 거 가져가야지 한 번에 확 바꾼다고 성공하냐? 쉽지 않단 말이죠. 예, 진짜로. 저도 예전에 이제 보라로 확 돌아설 때 어떻게 돌아섰냐면 피파를 조금씩 가져가면서 했단 말이에요. 일주일에 배치를 할 때 안전하게 피파 배치하고. 근데 그때는 피파가 망하긴 했는데, 그러니까 그 어떻게 했냐면 보라, 지티에이 뭐 좀 시청자 잘 나오는 것들을 배치했단 말이에요. 축구도 똑같다고 생각합니다. 예. 자, 좋습니다. 대표팀에 대한 열망과 간절함은 어떻게 평가하냐? 이번 명단과 아시안컵의 연계성은 어느 정도인가? 선수는 지난 구월 코스타리카전과 칠레전을 통해 수준 높은 경기력을 보여줬다. 열망과 간절함은 충분히 보여줬다고 생각한다. 만족스러운 경기였다. 이번 친선 경기에도 최대한 아시안컵을 준비하는 과정으로 만들 것이다. 기술적으로 단기간에 끌어올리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다. 하지만 아시안컵 전까지는 남은 시간을 잘 활용해서 발전할 수 있도록 해야 한다. 야, 근데 이런 말 하면은 한쪽 측에서는 슈틸리케도 그랬다. 한번 지켜봐야 한다 하는데, 저는 이왕 이렇게 저 계, 계약도 오래 한 거 한번 진짜로 아시안컵 우승을 못하든 뭐 사 강을 하든 한번 끝까지 진짜 나는 진짜 개 못하더라도 카타르까지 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예, 진짜로 이번에는 꼭 진짜로 이 감독이란 게 정말 우리나라에 안 올려는 이유가 물론 돈적인 부분도 크지만 중간에 자꾸 자르니까 그러는 거야. 그리고 이번에는 사실 계약을 또 오래 하니까 그게 부담돼서 안 온 사람도 있었겠지만 그게 이 이미지가 굳혀지면 안 와요. 솔직히 저는 진짜 기분이 안 좋은 게 맨유 팬이지만 솔직히 데로시 이런 새끼들이 맨유 갈 바에 자살한다. 굳이 그런 말까지 해야 되냐고. 맨유는 내가 가고 싶지 않은 팀이다. 이렇게 하면 되는데 맨유 갈 바에 자살한다. 그래서 그렇게까지 얘기를 좀 해야 되나 싶어 사실. 그러니까 한국도 나중에 자꾸 이게 자꾸 이게 자르면 한국 가면 자르니까 가기 싫다 이런 얘기가 나올 수가 있어요. 진짜로. 예, 그렇습니다. 자, 석현준 발탁 배경은 지난 소집 때 전술적인 필요성에 따라 두 명의 공격수를 선발했다. 지동원이 부상당하면서 그와 비슷한 역할을 할 수 있는 선수로서 석현준을 선발했어요. 석현준은 과거에도 대표팀에 여러 번 들어왔기 때문에 대표팀에 대해 잘 알고 있어. 소속팀에서 많이 뛰었기 때문에 대표팀에서도 잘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한다. 이게 맞는 말입니다. 지동원 이번에 골을 넣었는데 세레머니 하면서 부상당했죠. 안타깝게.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소속팀에서 잘해야 뽑는 게 맞아. 소속팀에서 탱자탱자 놀고 벤치에 앉아있고 경기도 안 나오는데 선발로 쓴다? 얘기가 다르죠. 안 되는 거죠. 말이 안 되죠, 이거는. 예, 진짜로. 자, 박지수와 이진현이 첫 발탁됐다. 선발 이유는 우리가 만들고자 하는 팀에 가깝다고 생각했다. 박지수는 소속팀에서 경기를 관찰한 결과 중앙 수비수로서 우리가 원하는 성격을 띠는 선수라고 판단했다. 이게 이 선수가 빌드업이 싸보죠. 진짜 수비도 싸보지고. 네. 이진현은 유이십 월드컵과 아시안게임을 좋은 활약이 선발의 바탕이 됐다. 이강인, 정우영 등 어린 선수들 발탁할 계획은? 오, 이거 좋은 질문이네요. 물론 재능 있는 좋은 선수들이고 계속 관찰해야 할 선수들이다. 하지만 일월에 아시안컵을 앞두고 현 시점에서는 아, 그럼 이거는 약간 좀 이르단 얘기예요. 어. 근데 어차피 이강인은 나중에 언젠가 무조건 승선할 거야. 내가 그래서 툴롱컵에서 예전에 한 거 보면은 자기보다 두세 살 많은 형들 앞에서 하는 거 보면은 음. 너무 어리다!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거고, 어린 선수들도 이제 주전이 돼. 외국들도. 그 말이 아니라 좀 더 안전하게 간다는 것 같아요. 정말 이 감독은 예전에 자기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카르발료라는 이제 진짜 베테랑 센터백을 그냥 명단 제외시키고 이런 사람이야. 벤투 이 양반이. 어, 이런 사람이라 어, 한번 믿어보고 가는 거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이 선수들은 미래가 되는 선수들이라 섣불리 대표팀에 뽑혔을 때 우리나라 기자들이 또 어떻게 공격하는 줄 알아? 이강인 과연 대표팀 정답인가? 이강인 볼터치 삼 회 아직 성인들 무대에서 어려움 겪어. 이러면서 이 새끼들이 그냥 씨발 그냥 한번 천재 나타나려고 하려면 욕하고, 천재 나타나려고 하면 죽이고, 예전부터 그래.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할 필요 없어. 정말 이런 좋은 보석들은 잘 크게 놔뒀다가 벤투 감독이 필요할 때 쓸 거예요. 근데 이렇게 만약에 초, 초반에 뽑았다가 한 경기 못하잖아? 그러면 존나 뭐라 해. 물론 나도 디스 많이 해서 내가 이제 할 건 아닌, 말할 건 아니지만 모순이 있지만, 정말 이런 건 물론, 그리고 저도 디스 많이 했지만 정말 응원할 때 많이 하는 사람이 또 감스트거든요. 그것도 알아보시고. 그리고 지금 이, 이, 이제 와서 하는 말인데 우리 유튜브 시청자분들 오해하고 계신 게, 제가 황의조 선수 어, 책임져야 된다 이런 말은 했지만 끝에 가서 황의조 믿어보자. 황의조 선수에 대한 좋은 말을 제주 유나이티드 경기장 갔을 때 계속 했어요. 저는 정말 응원 많이 했습니다. 이게 나도 오해를 받는 거야. 자, 계속 가보겠습니다. 어, 자. 자, 좋습니다. 왼쪽 풀백으로 윤석영 대신 박주호를 선발한 이유는 박주호가 부상해서 복귀한 지 얼마 안 됐다는 거 알고 있지만 과거 경기들을 보면 알다시피 기술적으로 훌륭하고 전술적으로 활용도가 높다. 왼쪽 풀백으로서 새로운 선수를 보고 싶다. 그렇죠. 이거는 감독이, 왜냐하면 새로운 감독이 안 돼? 이건 당연한 거야. 그럼 새로운 감독이 왔는데 썼던 선수만 쓴 게 아니라 어? 이 선수 말고 다른 선수 보고 싶다. 이건 당연한 거예요. 당연한 겁니다. 근데 내가 좀 안전함을 추구하는 것 같아. 왜냐하면 벤투 감독도 한국 여론을 잘 알고 있어. 정말로. 음. 한국 여론. 왜냐 감독이 하는데 만날 때마다 좋은 얘기 듣고 싶지 안 좋은 얘기 듣고 어떤 감독이 하고 싶겠습니까? 예. 자. 자, 좀 민감한 거죠. 장현수가 경기를 자꾸 실수한 것 때문에 많은 비판을 받았는데 이번에도 왜 선발을 했습니까? 모든 선수들이 예외 없이 경기에서 실수를 한다. 하지만 나는 한 번의 실수만 보지 않는다. 경기 중 그 선수가 하는 수많은 움직임을 종합적으로 평가한다. 캬! 이야! 자, 근데 이제 우리는 그렇지. 경기당 맨날 실수를 하는데 벤투 감독은 이제 장현수를 한두 번 봤잖아.
근데 벤투 감독이 다섯 번, 여섯 번 돼도 장현수 선수가 실수 안 하고 잘해야겠지만, 잘 하셔야겠지만, 만약에 또 실수한다. 그러면 그때, 그때는 벤투 감독 빼겠지. 한번 믿어보자고. 너무 이렇게 마녀사냥 하지 말고. 저도. 예. 진짜로. 장현수 선수 기억나시나요? 저 장현수 선수 왜, 어, 월드컵 전이었는데 왜 명단 뽑았냐고 했을 때 제가 저는 장현수 정답이라 생각하는데요. 그랬다가 아프리카에서 패드립 빼고 욕을 다 먹었어요. 정말 쪽지로 정말 뭐 장현수 일가 친척이냐 뭐 이런 얘기까지 좀 들었었는데 항상 응원하고 있습니다. 힘내시고. 예. 나는 뽑는 이유가 있다고 생각해. 이 정도까지 계속 뽑는 거 보면 이제 이유가 있다고 생각해. 외국인 감독으로 바뀌었는데도 뽑으면 이제는 이유가 있어. 뽑는 이유가. 이제는. 음. 장현수는 지난 구월 두 경기 매우 잘해줬다. 모든 선수들이 그렇듯 실수를 했지만 그 실수가 큰 잘못이라고 생각하지 않는다. 이런 말을 했습니다. 예. 장현수가 라인 컨트롤 잘한다고? 내가 알기로 신태용 감독도 장현수를 뽑아놓고 수비 라인 전술은 장현수를 위해서 짰어요. 그래서 김민재가 부상에 안 당했었더라도 김민재, 장현수 이렇게 센터백 세웠을 수도 있어. 그건 모르는 거지만 뭐 김민재, 김영권 나왔을 수도 있는데 장현수 선수를 일단 주고 제가 제가 듣기로는 이렇게 좀 전술을 짰다고 들었거든요. 그 정도로 리더십이 있대요. 예. 자, 손흥민이 너무 많은 일정을 소화한다는 우려가 있었는데 손흥민의 컨디션은 어떤가? 현 시점에서 지난 소집 때와는 조금 다르다. 지난 소집 때는 아시아게임의 여파로 너무 피곤했고 피로에 노출이 돼 있었는데 손흥민은 소속팀에서 두 경기를 치르고 올 수 있었는데 소집된 시점에서 다시 컨디션을 확인하고 팀과 모두에게 도움되는 결정을 내릴 것이다. 자, 손흥민은 우리나라에 없어서 안 될 존재야. 솔직히 이번 월드컵에서 봤잖아. 골 누가 거의 다 넣어. 손흥민이 넣었잖아요, 결국. 그러니까 우리나라에도 결국 해결사는 손흥민이야 지금. 맞잖아 여러분들. 손흥민이잖아. 누가 골 넣었어 월드컵 때. 어, 진짜로 맞잖아요. 어, 그렇기 때문에 물론 이제 뭐 황의조 형님도 있고 하지만 황의조 형님은 어, 또 다른 숙제가 남아있습니다. 황의조 형님 비드조 정말 잘하고 최고의 스트라이커지만 아시안게임은 A매치가 아닙니다. 아시아를 상대로 괴력적인 모습 보여줬는데 이번에 이런 남미, 유럽을 상대로 황의조 형님이 괴력적인 모습을 보여줘야지 진정한 주전이 될 수 있습니다. 인생은 냉정한 법. 저도 항상 이 형님이 오랜만에 나온 걸출한 스트라이커이기 때문에 당연히 주전이 돼야겠지만 한번 이번에 또 보여줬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 정말 어, 우루과이라는 이런 고딘이라는 센터백을 상대로 정말 딱 등지기를 통해서 탁 돌아서서 감아차기로 골을 성공시키고 무슬레라를 농락시키면서 벤투 감독에게 딱 뭔가 멋있는 사인을 보낼 때 정말 그게 빛이 나는 황의조가 되지 않을까 응원하겠습니다. 예. 자, 세계적인 강팀인 우루과이를 어떻게 상대할 것이냐. 카바니, 수아레즈, 토레이라, 고딘 뭐 여러 선수도 있죠. 우루과이는 강하고 기술력이 좋다. 빅리그에서 뛰는 경험이 많은 선수로 구성된다. 칠레전과 마찬가지로 분명 어려운 상황도 맞이하게 되겠지만 우리가 잘할 수 있는 부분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도록 하겠다. 만약에 여기서 최소 비긴다. 그럼 이 감독은 전술이 내가 봤을 때는 지금 이 초반에 뭐 전술 능력을 인정하고 그런 뭐 저도 추갈못이야 그런 말은 아니지만 더 우리가 좋게 지켜볼 수 있어 진짜. 사실상 칠레랑 비긴 것만 해도 존나 대단한 거예요 여러분들 진짜로. 왜 대단한 거냐면 여러분들 그 우리나라가 예전에 월드컵 전에 맨날 졌잖아요 사실. 맨날 지고 아니 무슨 피파 랭킹 백 몇 등한테 져? 이런 경기가 많았기 때문에 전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진짜로. 물론 골은 나오지 않았지만 음. 그래 아니 진짜. 그리고 이번에 또 장현수 선수나 김민재가 수아레즈 카바니 잘 막아낸다. 이 두 명의 호흡이 개쩔어. 이 두 명이 A매치에서 골 만들어낸 게 내가 구십 퍼센트 이상이 진짜 이 두 명이서 만들어내. 그만큼 연계 좋고 호흡 좋고 이 두 명이 거의 어 이제 대학교 룸메이트처럼 가깝고 서로의 저 이렇게 호흡 저 눈만 봐도 어떻게 패스할지 안단 말이야. 이걸 우리가 잘 막아낸다 우리나라가. 그럼 우리나라 축구 눈여겨볼 수 있다는 거죠. 예. 야, 시월에도 매진, 육 분 만에 매진이야? 야, 그래 티켓 그래 재판매 불법이래. 나도 오늘 처음 알았다. 저도 추갈못이야 처음 알았네요. 꼭 이런 사람도 있어. 이런 거 안 했으면 좋겠어. 경기장 앞에 가면은 축구 보러 왔어요? 네네네. 삼십이면 앞쪽에서 볼 수 있는데 뭘 삼십이야. 뭘 삼십이냐고. 어? 아니 그럼 안 보고 말지. 어? 이런 거는 저 불법이야. 아니 나도 옛날에 브라질 좀 보러 갔는데 이러더라고. 음. 축구 보러 왔어요? 아 네네네. 네이마르 앞에서 보고 싶지 않아? 아 근데 저는 표가 있는데요. 바꾸고 십만 원만 더 주면 네이마르 앞에서 봐. 마르셀루, 그 다음에 저 누구야? 어? 저 그러면서 프랑스 선수 내가 누군지 기억 안 나는데 한 명을 얘기하더라고. 그 선수는 프랑스 선수인데요. 그러니까 하여튼 십만 원이면 앞쪽에서 봐 이렇게 얘기하더라고. 어. 하여튼 제가 봤을 때는 이런 거는 좀 없어져야 돼도 되고. 자, 이렇게 해서 끝이 났습니다. 여러분들 대한민국 축구 정말 어, 이번에 A매치를 하는데 개인적으로 정말 어, 항상 좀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진짜로 어, 이렇게 뭔가 A매치가 계속해서 네 경기 연속 이렇게 세 경기 연속 이렇게 매진이 된다는 것은 정말 우리나라 축구의 발전이 있고 더불어서 K리그의 발전까지 이루어져야 되는데 어, 저도 좀 열심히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또 어, 한국 축구의 발전이 있어야 어, K리그 발전이 있어야 한국 축구 발전이기 때문에 K리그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